오늘 밭개마을TV는 우리 밭개마을에 있는 우시라는 식당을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갑니다. 안녕하십니까? 아까 밑에서부터 이래 쭉 이래 올라왔습니다만 여기가 2층 바로 우시입니다. 그리고 여기 계신 분은 바로 우리 우시의 사장님이신 임태환 사장님이십니다. 사장님 인사.
안녕하십니까. 우시를 맡고 있는 임태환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그러면 우리 사장님께서 이게 우시, 그러고 보니까 이게 우시의 뜻을 제가 잘 모르고 먹기만 먹었습니다만 <laughs> 우시의 뜻이 어떻게?
<laughs> 네. 저희 우시는 소우 돼지시 이래서 소고기, 돼지고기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음, 아, 아,
예, 처음 만들 때 소고기하고 돼지고기하고 다 판매를 했었는데, 예, 또 판매를 하다 보니까 소고기는 이제 그 예약제로만 받고, 예, 주 종목은 돼지고기, 예, 그렇게 됐고, 요즘은 이제 그에 추가돼서 코다리찜이 추가되는 바람에, 예.
음, 예, 예, 음, 그러면 소고기, 돼지고기의 뜻이다, 그죠?
네, 예, 예.
근데 이제 우리 동네 사람들은, 일반 사람들은 다 코다리찜 전문 식당으로 알고 있고, 또 코다리찜을 또 많이 먹고 있다, 그죠?
그 속초에서 그 코다리찜을 하는 이제 선배님이 계십니다. 예, 그 선배님이 기본 레시피만 좀 알려주시고, 예, 제가 거의 한 달을 열심히 <laughs> 노력을 해서, 예, 원래는 점심 메뉴로 만들었었는데, 의외로 또 많이 찾아주시고 하셔서 이제는 사실은 고기보다는, 예, 코다리찜이 저희 주 종목이 되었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그리고 여기 보니까 희망풍차, 뭐 이렇게 우리의 이웃에게 희망을 전합니다, 이런 표가 있는데 희망풍차는 뭐 어떤 걸 말하는 거죠?
네, 예. 저희 그 가게 맞은편에, 예, 그 적십자회관이 있는데, 그 적십자회관 처음에 저희 가게를 했을 때부터, 예, 적십자회관에 이제 담당 선생님들하고 해서 그때부터 뭐 큰 돈은 아니지만, 예, 조금씩, 예, 후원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음, 예, 음, 음,
그래서 뭐 또 저희 애기가 이제 큰 애가 지금 중학교 이제 들어갔고 좀 애기가 좀 어립니다.
음,
그리고 밑에 쌍둥이 둘이가 있는데, 예, 어릴 때부터, 애기가 어릴 때부터 저는 그 어린이 재단에 그 친구들 이름으로 한 구좌씩 계속 후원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예, 음, 예, 예.
그래서 뭐 그런, 그러니까 그게 큰 돈은 아니고 제가 돈이 많이 <laughs> 있는 게 아니라 큰 돈은 아니지만 또 조금씩 조금씩 모이면 또 뭐 그게 또 하나의 큰 효과가 돼서 좋은 뜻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그냥 큰 돈 아닌 조그만 돈으로, 예, 조금씩 후원하고 있습니다.
아, 음.
요게 어떤 고기들인지 한번 설명해 주세요.
저희는 일단 기본적으로 고기는 이베리코라는 품종입니다.
예. 아, 이베리코.
예, 이베리코가 예, 그 스페인의 흑돼지 의 기종이고요.
아,
얘네들은 우리나라하고 좀 틀려서 우리나라는 돼지를 사육을 할 때 아주 좁은 곳에서 이렇게 가둬놓고 키우지만 얘네들은 넓은 들판에 예, 잘 때는 우리에 집어넣지만 또 낮에는 넓은 벌판에 풀어놓고 키우는 품종이고요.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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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요게 우시가 자랑하는 스페인산 돼지고기의 살치살 부분입니다. 아주 많이 먹어봐서 일단 시식을 제가 한번 하도록 해보겠습니다. 근데 소스는 그러면
소스는 이제 사실은 소금에 살짝 찍어 드시는 것도 좋고, 여기는 이제 저희가 맛간장이 있고요.
소금, 맛간장,
예, 여기는 이제 겨자, 예, 소스.
된장. 그럼 제가
그리고
김치
예, 김치에 살짝 싸서.
소스 제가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 너무 맛있습니다. <laughs>
네, 제가 개인적으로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부위입니다.
아, 요것은 갈비살이랍니다. 우리 우시 사장님이 개인적으로 제일 좋아하신다고 하니까 아마 뭔가 있는 것 같습니다. 갈비살을 많이 들도록 하십시오. 또 김치에 찍어서 이것도 예, 너무 맛있습니다. 정말.
예,
우리나라 돼지만 맛있는 줄 알았더만 <laughs> 스페인산 돼지도 정말 맛있습니다.
그리고 요 부위가 부채살인데, 예, 정말 이 부위도 우리나라 돼지에는 없는 부위인데 한번 드셔보시면 약간 소고기 맛이 좀 나실 거예요.
와, 나 부채살은 소고기에서만 들어봤던데 돼지고기.
맞아요, 맞아요. 예. 요거는 덜 익혀서 드셔도 되니까 요 정도 익혀서 드시면 됩니다.
와, 돼지고기에 내 부채살은 또 처음 들어보는데 여하튼 간에 거의 이것도 그러면 여기다
예, 예, 예. 또 여기 겨자 소스 한번 살짝.
겨자 소스하고.
아, 이거는 뭐 거의 뭐 소고기와 같은.
예.
네.
어우. 살도 살지만 양념이 참 특별하네. 아, 진짜 왜 여기 코다리찜을 특선 메뉴로 골랐는지 이유를 알 것 같습니다.
아. 코다리찜에 코다리만 있는 게 아니고 이 두부, 예?
오.
요게 지금 새우, 이건 뭐죠?
우거지.
우거지, 예?
우거지.
떡도 있는 것 같은데.
떡볶이 굉장히 맛있습니다.
오.
이
맛이 다르긴 다르네, 확실히.
찍고 나서 얘기할게요.
되게 착하네. 나는 내 거부터 하고 남 주는데 얘 다 나눠주고.
저기
오, 콩나물도 쫄깃쫄깃한 게, 아, 정말 너무 좋네. 콩나물은 전혀 생각도 못하고 있었는데. 확실히 뭐가 맛있어서 맛있어.
그래 일단 먹는
안 먹는 거 같아.
오늘 정말 그 사장이 없지만은 없는 데서 솔직한 얘기를 하겠지만은 정말 고기가 나 돼지고기가 또 그리 맛있는 줄 몰랐습니다. 그래서 이베리코 스페인산 돼지고기 정말 오늘 잘 먹었습니다. 그리고 이 코다리찜 이것도 이 소스가 아주 맛있습니다. 다른 지역에도 내가 몇 번 가봤는데 이런 소스는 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안에 있는 우거지 정말 맛있게 먹었습니다.
여기 우시를 몇 번 와봤는데 다른 코다리찜을 안 먹어봐서 제가 좀 그런지 모르겠지만 이 코다리찜이 좀 재료가 좀 이것저것 많이 들어갔다는 게 굉장히 저한테는 좀 특이하게 다가왔어요.
<clears throat> 저 코다리찜이 그때 저녁을 먹을 때 나오는데 아니 고기는 그렇다 치고 갑자기 떡볶이가 왜 떡이 왜 나오고 이게 무슨 맛이지 해가지고 처음엔 갸우뚱했었는데 먹어보니까 오, 이 재료가 이 <clears throat> 떡볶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아 여기에 이렇게 섞이니까 이런 맛이 나는구나 하는 그런 생각이 떠오르더라고요. 아 그래서.
얼마입니까?
예, 코다리, 이베리코 500에 42,000원, 코다리 석자에 25,000원.
예.
합쳐서 67,000원.
아, 예. 오늘 너무 잘 먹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 예.